자, 금일은 어제하고는 다르게 날씨가 기온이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 파크를 이용하시는 몇몇 분들과 인터뷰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포항에 있는 동호인분들이 오셨습니다. 자, 가서 잠깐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직 오픈 시간 전인데 많이 추우시죠?
조금요.
포항하고 날씨는 여기하고 어떨까요?
포항이 더 추운 것 같은데.
네, 포항이 더 추웠어요.
바닷가 쪽이라서 그런가요?
아침에 엄청 추웠는데 여기 오니까 좀 덜 춥네.
아, 네. <laughs> 매주 토요일마다 에덴밸리 바이크파크 리프트가 운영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자주 이용하셔서 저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파크에 대해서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는데.
<laughs> 없으세요? 아까 전에 있으셨는데?
재밌어요. 아니, 재밌어요.
지금 재밌으세요?
예. 재밌어가 계속 오잖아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 상체 가드를 지금 착용하고 계시는 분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항상 파크에 재미가 붙여가지고 <laughs> 거의 매주 오고 있습니다. <laughs>
왜 항상 타실 때 익숙한, 아마 코스가 앞으로 타시면서 계속 익숙해지실 거예요. 네, 익숙하신데도 불구하고 항상 안전에 주의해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네.
지금 정말로 스탠다드로 장비를 착용을 하셨어요. 무릎 보호대, 그 다음에 지금 팔꿈치 보호대, 그 다음에 상체 보호대. 자, 젊으신 분. 자, 아까 전에 에덴밸리에 바라시는 부분이
그렇게 젊진 않은데
같이 얘기하면 되겠다.
많이 있다라고 하시는데,
저희 동호회 형님들하고 여기 파크 입문을 에덴밸리에서 했는데 여기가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이제 초보자들도 쉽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코스라서 좀 관리가 잘 돼가지고 저희는 이제 로컬에서는 싱글 위주로 타다 보니까 좀 관리 안 돼 있는 뭐 나뭇가지라든지 밑에 노면도 아주 거친 데 위주로 타다 보니 좀 위험한 것들이 많았거든요.
아, 그러세요? 그래요? 아, 초보자가 타시기 좀 어려운 코스인데. 네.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뱅크 이런 것도 잘 관리돼 있고 경사면이나 이런 데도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좀 안전하게 입문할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잘하라는 말로 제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에덴은 앞으로도 코스를 더 개발할 계획은 있으신지?
있습니다. 네. 그럼 에덴 같은 경우에 워낙에 변동사항이 많이 있어서 처음에 시작할 때 지금 기존에 작년 같은 경우에도 아마 2.4km 정도의 코스를 계획을 했었어요. 근데 리프트가 안 돌아가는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이 돼서 잠시 지금 보류 중에 있습니다.
코스만 더 되면은 아마 더 자주 오지 않을까. 제 포항 같은 경우는 에덴이 정말 가깝고 좋거든요.
몇 분 정도 걸리죠, 포항에서?
1시간 10분?
한 시간.
1시간 20분이요.
10분, 20분.
용평은 어느 정도 걸리시죠?
3시간 40분.
3시간 40분.
예, 저희가 얼마 전에 용평도 갔다 왔었거든요.
<laughs> 아, 네.
갔다 왔는데 에덴도 조금만 더 코스만 되면은 용평만큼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전한 라이딩이 되십시오. 올 시즌 파크를 시작을 하면서 가장 기억이 되는 분 중에 한 분이 여기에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까요?
예, 저는 저 기장에 살고 있는 41세 김홍철이라고 합니다.
아, 이 카메라를 대니까 전혀 떨림이 없이 너무 말씀을 잘해주고 계시는데, 제가 이분을 왜 기억을 하냐면요, 파크를 처음 올 시즌에 입문하셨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파크를 입문하시고 지금은 너무 잘 타세요. 이러한 DH를 다운힐을 시작을 하시면서 어떤 매력에 빠지셨죠?
예. 처음에는 이런 매력인 줄도 모르고 운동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한번 해보자, 자전거를 한번 타보자는 우리 회장님의 권유로 입문을 하게 되었는데 타다 보니까 이제 나와의 자신감과 싸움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그 동호회 회장님, 뭐 동호회 소개 잠깐 해주셔야 되고요.
예.
왜냐하면 부산에서 오셨기 때문에 이런 동호회 활동을 안 하시는 분들 좀 관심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동호회 활동 아니면 그 동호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팀은 일광산 DH팀입니다. 일광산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그 주변에서 지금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40대 중반인데 40대, 20대 초반부터 자전거를 시작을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이제 패러글라이딩을 한 16년 하다가 거기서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위험해서 다시 전향한 지가 3년 됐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그래비티 장르를 하는 게 우리 글라이드에서 했던 그 중력 그걸 못 잊어가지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요 떴을 때 1초 상간에 그 무중력 상태가 너무 좋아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주위에 우리 동생도 회사 동료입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저희가 팀이 지금 네 분이 있는데 또 한 분 오실 거고 계속 이렇게 이제 활성화시키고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활성화시켜가지고 파크에서 조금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일광산 DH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는 여기 세 번째, 그러니까 용평 한 번, 에덴 두 번 왔네요.
아, 두 번 오셨어요?
예.
자, 오늘 그 창원에서 최근 그 자녀분들을 데리고 파크를 방문하신 이제 부모님과 영 라이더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린 라이더분들이 파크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삼촌 이상했어요.
안녕하세요.
편안하게 얘기하면 돼요. 아저씨가 누군지 모르죠?
네.
아저씨가 이 코스 만든 사람이에요.
오,
아하. <laughs> 아니, 감사는 두 번째고, 파크 타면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것 같아요?
감사드려야지.
안전.
안전이죠.
네.
그럼 안전하기 위해서, 이름이 지금 어떻게 돼요?
김주현이요.
주연군은 안전을 위해서 어떤 거를 하고 있어요?
안전 장비.
안전 장비, 그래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 또 트레일 코스 상황이 날씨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코스를 주의 깊게 보고, 안전하게 타기를 바래요.
네.
오늘도 화이팅! 머리가 참 이쁘세요.
네.
<laughs> 자, 회장님, 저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시면 제가 한 발이 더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laughs> 제가 이겼네요.
제가 대신 해드리면 안 될까요?
아, 강호파파님, 가위바위보! <laughs> 제가 가위바위보 신이네요. 가위바위보! <laughs> 3연승! 자, 5분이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한 분만 이기면 올킬입니다. 가위바위보!
올킬입니다. 박수.
재밌게 타세요.